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여러분들 여름방학이 벌써 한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몇몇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Vlog를 한번 찍어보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잘 찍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Vlog를 통해서 영어 단어, 영어 표현 몇 가지라도 얻을 수 있을까 해서 아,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Are you ready? Here we go. Do you know where I am? 여러분 선생님 어디인지 아시겠어요? 맞습니다. 선생님 지금 학교 올라가는 중입니다. It's drizzling now. Drizzle 그러면 보슬비 아니면 동사로 보슬비가 내리다는 뜻이에요. 자, 칠월 이십사일 이 날씨는 보슬비가 막 내리는 날씨였어요. 물론 일기예보에서는 굉장히 많은 비가 올 거라고 했지만 그런 날씨가 아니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상계제일중학교 옆을 지나가고 있고요. 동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짐작하겠지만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들은 학교까지 가야만 합니다. 자, 옆에 경찰차도 보이고요. It's very humid and sticky. 날씨가 굉장히 습하고 sticky, 끈적거리는 날씨예요. 여러분 스티커 아시죠? 끈적여서 붙이는 거잖아요. Sticky 그러면 끈적이는 이런 뜻입니다. It's not pleasant walking up the hill in this weather. 자, 이런 날씨에 어, 언덕을 올라가는 건 유쾌하지 않은 일이에요. 특히 선생님이 차가 없는데요. 어, 이쯤 되면은 선생님이 땀범벅이 되면서 아, 이때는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You may be out of breath here. Be out of breath. Breath는요, 숨이고요. Out of, 다 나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쯤 되면 막 숨이 헐떡일 거예요. 숨이 찰 거예요. Be out of breath, 숨이 차다. 자, 불암산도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도 운동이 되잖아요.
어제 학교 왔을 때도 학교는 계속 공사 중이었습니다. 삼, 사 층 화장실 공사입니다.
I'm going to funeral with the principal and the vice principal. 아, 선생님이 아, 교장 교감 선생님하고 어, 한 장례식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차가 꽉 막혀 있죠. 터널 안에서요.
We got caught in a traffic jam. Get caught in a traffic jam 그럼 교통 혼잡에 빠지단 얘기야. Because of a traffic accident. 아까 옆에 보셨죠? 교통사고 때문이었습니다. It's overcast. 구름이 꽉 낀 흐린 날씨였어요. 자, 다음 날 칠월 이십육일 넘어갈게요. It's pouring today. Drizzling하고는 전혀 다르죠. 바깥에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Pour 그러면 쏟아붓다라는 뜻인데요. 비가 많이 올 때 It's pouring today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도저히 걸어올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모습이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우산을 써도 머리가 좀 젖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아, 택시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선생님 컴퓨터가 아, 윈도우 세븐인데요. 어, 이제 보안 관계상 윈도우 텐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백업을 받고 있는데요. 약 백 기가가 넘는 것 같아요. 어, 언제 이 백업이 끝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커피 한 잔을 탔습니다. 간단하게 카누고요. 그리고 이제 아, 이 백업을 받는 동안에 어, 얼마나 많은 공문이 또 왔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아, 공문은 어, 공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펴버린다. 방학 때가 좀 주간 삼 일에 하나씩 슬리퍼 없어져. 아니, 슬리퍼 이렇게 떼어줘. 그래서 맨발로 당당하게 연습해서 여기까지 워킹하지.
자, 신주원 학생, 선생님, 신주원 선생님 반 학생들입니다.
카메라.
I'm on my way home. 선생님 지금 집에 가는 중이에요. On one's way to 어디 그러면 어디에 가는 중이다. On my way home. 집에 가는 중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지금까지 줄기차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아, 이제 퇴근을 하는 중입니다.